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보랏빛 영롱한 라벤더 꽃밭을 수채화로 그려볼 건데요. 오늘은 스케치 없이 물감만으로, 어, 채색만으로 해볼 건데 어, 정말 쉬운 방법으로 물감을 어, 물맛이 나게 찍는 방법으로 한번 이 꽃밭을 표현을 해볼게요. 라벤더 색깔은 일단 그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이런 짙은 보라가 아니라 요 정도 색깔이죠. 요거는 이제 특수색이니까 어, 약간 화이트가 있어요. 여기 없는, 없으신 분들은 약간 그 오페라색을 좀 섞어서 이제 화이트를 한 방울 떨어뜨려서 그리고 물을 많이 타서 이런 색감을 만드시면 돼요. 좀 많이 만들어 놓으세요. 많이 쓸 거니까 많이 만들으셔서 여기다 옆에다 또 한 번 해서 여기 지금 되잖아요. 요거 좀 더 연하게 해서 진짜 그 물이 엄청 그 연하게 물을 많이 타서 진짜 진짜 연하게 이거보다 더 연하게 굉장히 연하게 하는데 바로 흥건하게 하지 마시고 붓을 잘 톡톡톡톡 해서 잘 찍는 방법으로 여기저기 한번 여러 모양으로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오른쪽 위에 약간 찍는데 이거를 밀기도 하고 콕콕 찍기도 하고 밀기도 하고 콕콕 찍기도 하고 어쨌든 결론적으로 여기 끝이 좀 뾰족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길게 좀 뚱뚱해지지 않도록 여기는 좀 날씬하잖아요, 얘가. 이렇게 해서 공기층 요 하얀 부분이 남게 이렇게 한번 찍듯이 한번 찍어보세요. 길쭉하게 해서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다른 그 짙은 색을 넣기 전에 조금 꼬독꼬독 마를 동안에 이제 또 그 물을 한 방울 더 해가지고 이쪽에 길게 한번 해볼게요. 길게 콕 내려와서 사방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콕콕콕 콕콕콕 이렇게 길게 찍으세요. 그리고 요 옆에다가 하나 또 길게 해볼게요. 또 콕콕콕 콕콕 콕콕콕 콕콕콕 이렇게 좀 겹쳐 있는 것도 있고 또 요 중앙에도 한번 넣어볼게요. 또 물을 해서 아주 연하게 여기 콕콕 날씬하게 그러면은 이, 이거 이 색깔만으로도 이미 그 라벤더 느낌이 좀 나죠. 그리고 이쪽에도 또 하나 이쪽 방향으로 휘게 한번 또 콕콕콕 콕콕 이렇게 찍어봐 주세요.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요것들이 마르기 전에 지금 이렇게 진한 색 만들어 놓은 거 있죠. 걸쭉하게. 요거를 좀 꾸덕꾸덕 마른 상태에서 조금 찍어주세요. 이렇게 가끔씩 여기서 이제 농도를 좀 진하게 하셔야 돼요. 그럼 이제 같은 색인데 지금 물을 어, 덜 탐으로 인해서 더 진하게 보이는, 진짜 그야말로 농도로 조절을 한 거죠. 지금 색깔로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농도로도 조절이 가능해요. 그러면 굉장히 맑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좀 불규칙하게 콕콕 찍으면 이렇게, 이렇게 라벤더 모양이 나와요. 이제 또 더 여러 개를 해볼게요. 여기 지금 있는 걸 똑같이 다 그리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은 색인데 또 이렇게 와서 물을 많이 타서 이쪽에서도 또 슬쩍 이쪽으로 지금 더 연하게 됐죠. 이런 것도 좋아요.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농도가 굉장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극대화된 물맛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 옆에도 또 잔뜩 또 이렇게 내려와서 끝은 올라가고 밑에는 이렇게 조금 더 통통해지고 여기도 끝에만 또 이렇게 해줘도 투톤으로 되면서 지금 여기도 이제 화면에 잘 보이게 하려고 처음부터 좀 진하게 했는데 이런 정도 상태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네, 또 해볼게요. 엄청 그러니까 정말 물에 물감이 한 방울 들어간 거예요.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은 꽃 그림은 사실 거의 다 괜찮아져요. 이렇게 하고 또 같은 색인데 또 투톤으로 이렇게. 그래서 오늘 라벤더가 꽃, 꽃받이지만 우리가 너무 쉽게 그릴 수 있는 그런 거죠. 지금 물감이 점점 없어지면 또 만들면 됩니다. 자주자주 만들어 주셔야 돼요. 또 여기서도 하나 콕콕. 그러니까 면을 가기도 하고 찍기도 하고 가기도 하고 찍기도 하고 약간 중앙으로 모인다 생각하면 어, 쉽게 될 수가 있어요. 여기서 물감이 많이 없어졌으니까 또 만들어줘요. 이제 여기에 파란색이 좀 들어간 거예요. 여기는 이 사진은 조금 청키한 느낌이 있어요. 원래는 이제 요, 요거는 만들어 놓은 거죠. 근데 여기 그냥 화이트 한 방울 섞어서 지금 굉장히 진하게 됐잖아요. 네, 화이트 조금 더 섞어서 처음부터 색깔을 만들어 놓고 많이 만들어 놓고 여기 찍고 물을 빨아서 물만 묻혀서 굉장히 연하게 해서 또 하나 더 크기를 들쑥날쑥하게 콕콕 찍어서 공기층을 불규칙하게 주고 여기 꼬독꼬독 마른 거를 여기 이렇게 걸쭉하게 만들어 놓은 거로 이렇게 또 번지고 그런 효과만으로 이렇게 라벤더 느낌이 나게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찍으면서 불규칙하게 삐져나가는 거 괜찮습니다. 그게 좋아요. 그럼 또 연한 거로 또 해줘요. 이제 또, 또 더 키 작은 거 앞에 있는 걸로, 앞에 있으면 조금 더 통통해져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찍는 것도 좀 그 면적이 조금 더 커져도 괜찮고요. 이렇게 덜 말랐을 때는 번지기 때문에 진짜 그 약간 날을 세워서 콕 찍어 주셔야 돼요. 그럼 또 여기도 하나 또 만들어 줄게요. 이번엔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. 면을 다 칠해요. 지금 점을 안 찍었는데 연하게 칠해서 끄트머리에 이렇게 콕콕 찍어서 밑에를, 밑둥을 이렇게 투톤으로 바로 나타낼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진한 거를 올려주면 되거든요. 어떤 유명한 수채화가가 이 농도의 단계를 놓고서 처음에는 차의 단계, 마시는 차, 굉장히 연하잖아요. 그런 차의 단계에서 그 다음엔 우유의 단계, 약간 더 걸쭉해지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꿀, 그런 말을 했대요. 너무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꿀은 진짜 찐득찐득할 정도로 그, 그렇잖아요. 그 되게 만드는 이제 그런, 음, 말을 했는데 굉장히 맞는 것 같아요. 처음에는 그 차, 차의 단계, 아주 연한 단계, 그냥 물감이 지나간 단계. 그 다음에는 좀 걸쭉해졌지만 아직도 맑은 우유의 단계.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는 이렇게 꿀 같은 단계. 그럼 이제 톤 차이가 확 나서 금방 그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. 예, 몇 개는 이렇게 진한 거를 이제 넣어주세요. 꿀 같은 거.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약간 명암이 있는 부분이다 생각하는 아래쪽이나 약간 옆으로 나와서 좀 더 삐져나가는. 지금 덜 말라 있을 때는 막 찍으면 무조건 멋있어요. 그렇게 큰 계획이 없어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냥 톤 차이만으로, 아, 이게 꽃잎이 굉장히 여러 장이고 이게 라벤더구나, 이제 그런 느낌으로 그냥 꽃밭을 그리는 거예요. 그냥 정말 스트레스 해소하는 거죠.
네. 또 이번에도 앞에도 하나 더 해서 앞에 부분은 이렇게 조금 더 면을 더 연하게 하고 더 면을 했어요. 그 다음에 우유 단계 이렇게 찍어줬어요. 여기서는 이제 꿀 단계 찍어도 잘 안 나옵니다. 그냥 번져서 그 흐지부지 돼버리거든요. 네, 그럴 때는 또 옆에 다른 걸 그리는 거예요. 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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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. 진짜 콕콕만 찍어도 라벤더는 더 좋아요. 이렇게 면으로 해서, 어, 단계별로 해도 좋고 이렇게 콕콕 찍어도 좋고, 그래서 우유 단계로 옆에 좀 없는 부분에 이렇게 찍으면 네, 풍성한 그런, 어, 느낌이 나죠. 그리고 조금 지금 약간 청보라로 만들었어요. 색깔의 변화를 조금 줄게요. 꿀 단계에서 약간 청키한 보라 섞으면 더 라벤더 같이 그런 색깔이 되죠. 너무 이거는 이제 사실 포도밭에 가도 이렇게 넝쿨 해가지고 이 방법으로 하면 포도 금방 그릴 수 있는데, 이제 오늘 라벤더니까 청키한 이제 보라 좀 섞어서 꿀 단계에서는 이렇게 찍을 때 파란색 보라가 좀 나올 수 있게 이렇게 해서 화려하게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러니까 이렇게 칠하고 찍는 게 쉬우시면 그렇게 하고, 진짜 찍는 거만 좋다 그러면은 또 그렇게도 하고, 네, 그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릴 수 있으면 그림이 굉장히 이제 풍성해지겠죠. 그리고 이렇게 다 동떨어져만 있는데 이제 이 앞부분에서 좀 겹치게도 그려요. 다른 색을 넣어서 겹치게도 그려서 이제 꿀 단계 이렇게 겹쳐 있는 것도 있어야지 너무, 어, 계속 다 살아 있잖아요. 옆에 계속 그렇게 해도 되지만 이렇게 겹치는 것도 이 아랫부분에서는 조금 있어도 괜찮다는 거죠. 예, 많이 그렸으니까 그만 그릴까? <laughs> 여기 하나만 더 약간 그림자처럼 이렇게 넣어주고요. 여기도 나중에 그림자처럼 넣어줄 거예요. 그러면은, 어, 굉장히 여러 송이 있는 거, 여기는 이제 투톤, 쓰리톤 안 하고 이렇게 그냥 그림자만 쓱 넣어도 굉장히 여러 송이 폈다는 게 느껴지니까, 그럴 때는 엄청 연하게, 엄청 연하게, 그리고 똑같은 모양 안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러 군데 넣어주시고 나서 이제 그 한번 쓱 불어주세요. 이 정도면 꽃밭 나타낼 수 있을 만큼 많이 그린 것 같아요. 이제 여기서 가지선을 여러 방향으로 이제 넣어줄게요.
가지는 조금 더 가는 거로 하셔도 되고 붓끝을 바짝 세우셔도 되는데, 이제 가지선을, 음, 가지선이 이제 초록색이죠. 이제 이런 일단 그 카키 이런 톤으로 좀 물을 따서 한 우유 단계 정도, 우유, 우유 단계 정도 해서 보라색 좀 섞어도 돼요. 그림이 동떨어지지 않으려면은 전체적인 화면이 좀 통일감이 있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원래 일부러 섞기도 하는데 처음에는 맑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유 단계로 해서 가지를 넣어줄게요. 가지를 일정한 방향으로 하지 마시고 꾹 눌렀다가 쫙 삐치고 꾹 눌렀다가 쫙 삐치고 꾹 눌렀다가 쓱 내려오고 조금 이렇게 끊어서 내려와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고 꾹 눌렀다가 쓱 빼고 꾹 눌렀다가 쓱 빼고 또 이렇게도 가고 또 이렇게도 가고 이렇게도 모이고 여러 방향으로 여기서 또 이렇게도 가고 이렇게도 가고 그래서 여러 방향으로 불규칙하게 넣어주세요. 이렇게 넣기만 해도 좀 안정감이 들면서 이제 이 꽃밭이 형성이 되는데, 여기서 지금 그냥 물을 좀 더 타서 약간 굵은 것도 조금 넣어주세요. 그러면은 약간 더 그 무성한 이 속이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더 진한 초록색을 섞어서 완전 초록초록하게 해서 이제 이런 가생이나 이런 밑에나 선 넣을 때 좀 색의 변화를 주시면 좋겠어요. 초록초록 또 이런 선도 넣고 더 가늘게 이런 선도 넣고 그래서 좀 경쾌하게 무성하게 그런 그 명암도 좀 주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더 이제 그 춤추는 듯한 그런 꽃밭이 되죠. 지금 완전히 톤이 나눠져 있, 있잖아요. 이럴 때는 그 보라 톤을 같이 약간 섞어줘요. 그래서 이제 이거 좀 약간 그 꿀, 꿀처럼 해서 여기도 명암도 넣고 또 그 이 사이사이에 그 꽃대가 있죠. 그런 것도 좀 표현을 하고 이렇게 중성색을 써주면 지금 탁하게 된 색을 좀 넣어줘야 이 위가 딱 살면서 어, 또 이렇게 그 약간 아웃라인도 넣어주기도 하고 중성색을 넣으면서 이 맑은 수채화가 그냥 그 일러스트레이션처럼 보이지 않고 좀 수채화처럼 보이는 그런 그 역할을 좀 해요. 색을 눌러준다고 그러죠.
또 이 초록색 옆에 또 이런 고동색이나 이 보라색 이런 걸 넣으면은 좀, 어, 더 무성해 보이면서 세련돼 보이는 색깔. 약간 색깔을 그렇게 써줘야 돼요. 그 안 그러면은 너무 날, 그 가볍다. 가볍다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여기 이제 완전히 이렇게만 하셔도 되고, 이런 사이사이에, 음, 이렇게 예쁜 보라를 만들어서 지금 오페라를 좀 섞었거든요. 약간 몽우리를 군데군데만 이렇게 넣어줘도 굉장히 포인트가 되고 예뻐요. 군데군데 몇 군데 넣으면 꽃이 그 잎이 조금 힘이 생기죠. 이 그림에. 많은 건, 많은, 많은 곳에 할 필요는 없고, 이런 선을 몇 군데, 주로 이제 아래쪽에 옆구리나 아래쪽에 몇 군데만 이렇게 넣으면, 어, 이게 꽃잎이 다 그리지 않았어도 있구나. 그냥 흐린 색깔만으로, 이게 그 점 찍는 색깔만으로 하셔도 되지만, 이렇게 해주시면은 굉장히 예쁜 그런 수채화를 하실 수가 있어요. 선을 몇 개 넣어주면은 또 이렇게 예쁘게 포인트가 된답니다. 이 선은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 몇 군데 한번 넣어보세요. 지금 이 정도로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무성한 그, 어, 라벤더 꽃밭 이렇게 쉽게 쉽게 하는 수채화로 한번 해보세요. 그려볼게요. 조금 빠른 속도로 이 라일락 색깔을 연하게 해서 빠른 속도로 조금 더 옆으로 길게 해보겠습니다. 음, 이렇게 좀 약간 휘는 것도 그리고 꼭꼭 찍고 또 더 진한 우유 단계로 꼭꼭 찍고 콕 이렇게 불규칙하게 또 이쪽도 한번 이렇게 내려오는 것도 같이 겹쳐서 또 우유 단계 콕 찍고 좀 더 풍성해지죠. 여기 두 개 정도 더 연결을 했고요. 여기 또 아래 하나 더 이제 이쪽 방향으로 또 펴서 또 아래로 내려오고 우유 단계로 콕 찍고 그 다음에 어, 진한 청색 섞은 보라로 그 꿀 단계 찍고 꿀 단계 찍고, 이런 속도로 사실 해야 되기는 해요. 근데 천천히 해보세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 좀 옆으로 길게 늘려줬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내려오고 이렇게 무성하게 한번 해줬습니다. 좀 더 넓어 보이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요. 이런 그 초록색이 조금 더 올라와서 더 무성하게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요. 네, 이번에는 초록색을 좀 더 섞어서 짙은 걸로 두 번 이렇게 여러 가지 선으로 넣었어요. 근데 여기 위가 다 말랐기 때문에 하늘색을 칠해도 되고 이 밑에 조금 더 진한 색으로 올려서 이 좀 더 안정감 있게 해도 좋아요. 근데 지금 더 안정감 있게 하려면 지금 그 주인공으로 돼 있었던 이 라벤더 색에 약간 그 청키한 보라를 넣은 그런 그 꿀 단계의 색깔을 조금 발라주는 게 좋아요. 지금 이게 너무 진해 보이면 물을 좀 타서 조금씩, 그리고 이렇게 선도 좀 넣어주고, 그래서 많이 찍지 마시고 조금만 조금만 찍어주세요. 봐서 어디를 더 도드라지게 하고 싶다, 좀 화려하게 하고 싶다, 이런 부분 콕콕 찍어주세요. 좀 더 복잡하고 화려하고 내가 좀 더 많이 그려 보이는 그런 느낌이죠. 그리고 여기 이제 다 말랐을 때 하면 좋긴 한데 아까 여기 썼던 그 선을 조금 넣어주시고요. 선이 들어가기에 지금 안 말라 있어서, 네, 안 말라 있어서 이 정도로만 해주세요. 이 뒤에 꾸물꾸물 나오는 요런 거를 이 뒤에도 조금만 해주겠습니다. 그러면 진짜 연하게 해서 이 뒤에 이렇게 굉장히 그림자처럼 이렇게 들어가게, 이 정도로. 여기도 역시 뒤에 조금 넣어주시고, 이 정도로 넣어주면 진짜 어, 많이 그려 보이는 거죠. 지금 무성하게 이렇게 해줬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거는 덜 말라서 선을 나중에 마른 다음에 넣어야 되고, 여기에 이제 하늘색이 조금 더 들어가도 되고 보라색이 조금 뒤에 더 들어가도 되는데 이 정도로만 오늘은 이렇게 해주시고요. 약간 기운만, 보라 기운만 조금 올라오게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풍성한, 그리고 중간중간에 약간 빈 화면을 채워주는 게 좋습니다.
수채화니까 일러스트라기보다 수채화기 때문에 조금 넣어주시고요. 그래서 물맛이 조금 나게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진짜 재미있는 걸 하나 해드릴게요. 이 보라색, 썼던 보라색을요, 좀 화려한 빨강색을 좀 섞어서요. 이제 붓을 하나 딱 해서 여기, 이렇게 흥건하게, 흥건하게 이렇게 흥건하게 잘 묻히셔갖고요. 물을 좀 많이 타셔야 돼요. 뿌리기를 할 거거든요. 뿌려볼게요. 여기다가 이제 중앙, 중앙에 이렇게 대고서 톡, 톡. 그래서 몇 군데 이러면은 음, 이게 도대체 무슨 기법이지 하는 그런 나와요. 약간 불규칙하게 튀길 수 있도록 많이 하지 마시고 요 정도 해서 정말 그 쉽게 그리는, 그리고 분위기는 다 나타나는 그런 어, 라벤더 꽃밭 어, 수채화 오늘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